평소에, 어, 커피 마시, 커피 이야기, 저는 이 얘기를 어떨 때 주로 쓰냐면은, 그래도 어쨌든 암웨이는 잘 팔아야 되잖아. 암웨이는 파는 일이잖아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얘기를 해줘요. 그리고 내가, 어, 빈이라는 커피숍에 갔어. 갔는데 커피를 한 잔에 이천오백 원을 주고 사 먹었는데 어느 날 이 커피숍 말고 그 옆에 새로운 커피숍인 암웨이 커피숍이 있어서 이 커피숍을 이용을 해봤어. 가봤더니 여기 커피숍은 좋은 원두로 만드는 유기농인데 회원이 되면 이걸 삼십 퍼센트 싸게 살 수 있어서 천칠백 원에 살 수 있다는 거야. 무료로 회원 가입하면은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어 그럼 회원 가입해서 앞으로 먹어볼까? 라고 했는데 혹시라도 제품이 품질이 떨어지면 어떡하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백 퍼센트 환불을 해준다는 거야. 어 그러면 싸게도 먹을 수 있고 좋은 재료로 만들었다고 하고 그리고 환불도 해준다고 하니까 아 그럼 회원가입해서 먹어야겠다라고 먹으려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다가 천 원당 쿠폰을 한 장씩 모으는데 천 장을 모으면 해외여행까지 보내준다는 거야. 아 그러면 내가 한 삼 년 동안 열심히 먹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쿠폰 한 장을 받아갖고 집으로 돌아왔어. 돌아오는 길에 친구 A랑 B를 만났는데 A랑 B한테 어디를 가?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우리 커피 마시러 가려고 라고 얘기를 해서 아 나 새로 생긴 여기 암웨이 커피숍 가봤는데 여기 되게 괜찮더라. 가격도 괜찮고 품질도 너무 좋은데 마음에 안 들면 환불도 되고 거기다가 쿠폰까지 준대 라고 자랑을 했더니 이 A랑 B가 어 그래 그럼 나도 한번 너를 믿고 거기 한번 가볼까? 라고 해서 거기서 커피를 마시게 됐던 거죠. 그랬더니 천칠백 원짜리 커피가 세 잔이 팔리게 되면서 이 암웨이 커피숍은 오천백 원의 매출이 발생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천 원당 쿠폰 한 장이니까 나 한 장 주고 A 한 장 주고 B를 한 장 줬어요. 그런데 암웨이 커피숍 입장에선 두 잔이 더 남은 거예요. 누굴 주는 게 맞지라고 생각했는데 나에게 이 두 장을 준 거예요. 그래서 왜 저한테 주세요? 라고 했더니 어, 당신이 이 A와 B에게 저희 커피숍을 정보 알려주고 자랑을 했잖아요. 그래서 당신이 이 커피숍이 있다라는 사실도 알려줬고 우리 커피숍이 좋은 장점도 자랑을 해서 A랑 B가 사용을 하게 됐고 당신으로 인해서 총 커피가 세 잔이 나가면서 오천백 원의 발-, 매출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쿠폰을 당신한테 드리는 거예요 라고 해서 그 쿠폰을 받게 됐어요. 그런데 커피를 내가 오늘 하루만 먹고 끝이 아니라 다음 날도 먹으러 가고 그 다음 날도 먹으러 가는데 그렇게 갈 때마다 이 A랑 B, 내가 정보를 알려주고 자랑했던 A랑 B도 계속해서, 어, 암웨이 커피숍을 이용하면서 나는 쿠폰을 계속해서 세 장씩 받게 된 거예요.
그러면 내가 삼 년에 걸린다고 생각했던 걸 일 년 만에 무언가를 이룰 수 있겠죠. 실제로 암웨이 마트도 이거랑 같은데 암웨이 마트 같은 경우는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생필품, 휴지부터 생리대부터 뭐 라면이나 김치, 햇반까지 다양한 생필품을 파는 마트이기 때문에 더 쓸 제품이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암웨이는 쿠폰 대신에 현금으로 매달 매달 캐시백으로 돌려줘요. 그래서 누구는 이삼십만 원의 캐시백을 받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좀 더 많이 정보를 알려주고 자령을 해서 이삼백 정도 캐시백을 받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내가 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파는 게 아니듯이 암웨이 제품을 들고 다니면서 파는 게 아니라 어떤 마트가 있는지 정보를 알려주고 자랑을 하는 일이에요. 그러면 내가 적어도 정보를 알려주고 자랑을 하려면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나랑 카탈로그 보면서 이 마트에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면 어때요? 정도로 네, 마무리하면.